아, 드디어 다 익었다. 가자! 들어가자! 일단 어차피 오늘 세구비 먹을 거니까 그 방제 바꿀게요. 트위치 최강건슬 세구비 30각 예정. 응, 오늘 바로 뜰 거야. 이미 뜬 거나 마찬가지죠.
실례가 안 돼.
어제 먹었어. Yes! 30각 달성! 아, 씨발. 드디어 완성됐어요. 30각. 바운 한 장, 샨디 두 장, 실리안 한 장. 하기 전에 트리션 먼저 갑시다. 딜량 비교해야지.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. 얼마나 나오나. 어떻게든 좀 더 높게 만들자. 그치, 이거지. 이거지. 야, 이거 방금 크리 터졌으면 1000만 좀 넘었겠다. 자, 들어가자. 세구비 30각. Oh my god. 30각. 보자, 얼마나 세졌을까. 아까 라이플 이제 포커스 샷 같은 경우가 3500만 정도 떴거든요? 이게 좀 다이나믹하게 바뀌나 이거? 과연? 와! 와! 한 300만 정도 딜이 더 오른 것 같죠? 야, 야무지다. 이게 야스지. 와, 미친. 아니, 미쳤네 진짜. 와, 와, DPS 한 1100만 나와겠네. 진짜 지렸다 씨. 삼식이 hi. 삼식아, 세구비부터 빨리 풀각 찍고 와.
산악회에 아직 세구비 30각 안되는 사람이 있다고? 쌀먹인가? 군장검사 들어가야겠네.
그니까 군장검사 좀 들어가야겠네. 삼식이 좀 근데 로스트아크를 예전보다 좀 대충 하는 경향이 없잖아 있었어. 어? 내가 3월부터 했는데 세구비 30각인 거면은 삼식이가 조금 좀 대충 했어 보니까. 동수경도 20장이라고? 동수경도 좀 대충 대충 설렁설렁 했네 보니까. 어? 좀 더 열심히 했어야 했어 이거 보니까.
파티에서 시너지 잡아주면.
<laughs> 일단 요거부터 갑시다. 승급해 일단. 장난치나? 세기.
아니 미친. 갑자기 말문이 막혔는데? <laughs> 아니 씨발 뭐야 이거. 일단 잠그고 딜 한번 보자. 아니 망치도 최상업에 열정 최상업이네? 아닌가? 저 중업이에요? 아 고대는 좀 더 높구나. 망치도 중업이네. 둘 다 중중이네. 둘 다 중중. 그래도 하업 아닌 게 어디야. 한번 쳐봐야죠 일단. 다이나믹하게 좀 바뀔란가? 일단 봅시다. 아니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어요 사실. 그래서 감이 잘 안 와요. 좀 좋은 것 같긴 한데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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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뭐야? 와 DPS가 열정 망치 진짜 미쳤다. 근데 여러분들 이게 진짜 만약에 열정이랑 세기 뜨잖아요?
괴물.
쫀득. 제발! 와 나이스! 야! 나이스! 미친! 와 우망열 미쳤다. 치트 우망열. 와 심지어 중옵이야. 오늘 미쳤다 진짜. 아니 이거 무기 25강 장기백 보더니 이거 아니 여기서 다 메꾸네. 야 또 쳐야지 그러면. 우망열인데. 와 잠깐만, 그럼 피증이 지금 2.5, 3.5 주가 되면 와 씨, 미쳤네. 아니 얼마나 더 세지는 거지? 합시다 우리. 어? 이제 주세요 이제. 그래. 엥 잠깐만, 저 딜이 왜 저래 저거? 왜 2천만이야 거의? 와 미쳤다 씨발. 와, 나 미쳤네 진짜. 아까 꼈던 팔찌가 요거였거든요. 여기서 민첩 빠지고 우울 하나 더 뜬 팔찌인데 와 진짜 미쳤다. 나 머리 잠깐만 깨지는데?
보니까 딜러 길백 분율 나눠먹고 MVP 무력.
장갑 25강 갈까? 쫀득.
와, 이제 산악회에서 남들 25강 자랑하고 있을 때 형은 팔 들면서 팔찌 하나 더 자랑할 수 있는 거야.
아 산악회 언제 하냐? 왜 8시 아직 안 됐냐? 이거 빨리 8시 됐으면 좋겠네. 딱 기다려라 산악회. 쿠쿠 한 판 돌까? 저 쿠쿠 돌 사람 블랙 스카우터 가자. 시너지 몰아받으면 얼마나 쓸까? 가볼까? 바로 3법을 써주세요. 안돼! 아이씨! 아 아니 아! 와! 아니 미쳤는데? 아니 데미지 이거, 아니 버블 안 받은 게 데미지가 이래? 아니 방금 타겟다운 님들 데미지 봤어요? 아니 미쳤어요 지금. 아니 왜 50줄이에요 벌써.
이게 진짜 건슬. 내가 진짜 건슬. 진짜 1억 받겠는데. 쫀득. 몰랐지 나는. 어? 어? 와, 안 포기. 아니 이거 실화인가? 이거
버그 서머너.
하지만 이번엔 다르다. 오, 쉣! 잠깐만, 내가 왜 다 지웠지? 아 잠깐만, 아, 너 너무 신났어. 잠깐만, 왜 다 지웠어? 주소 미쳤어 너? 너 뭐해? <laughs> 아 미안. 죄송. 너무 신남. 아 너무 신남. 아니 근데 솔직히 신 안 나게 생겼어 님들. 딜이 이런데 지금? 아무도 안 써도 되겠는데. 와, 씨발, 와. 4,000거래 사겠습니다 이거. 저희 컨텐츠 참여비로 드리겠습니다. 다들 고생하셨어요. 세구빛에 팔찌까지 가니까 미쳤네 진짜.
쫀득.
아, 저요.
저요.
나 오늘 팔찌랑 세구빛 30강 맞췄어 오늘.
아니
쫀득이 팔찌 미쳤던데 쫀득이?
아니 팔찌.
아니 저기 동숙형. 아니 왜 저기 아직도 유물 팔찌 끼고 있어?
아니야 고대야 고대.
아닌데? 5개가 아닌데? 4개인데?
아니 오빠 나도 5줄이야.
아니 오늘 아브렐 하드 너프까지 당해서 동기를 잃었어. 더 세져봤자 뭐하니 얘들아.
근데 그렇긴 해.
우리가 언제 군장 검사를 레이드에 맞췄나?
그렇긴 해. 그것도 맞아.
우리 그 25강 찍은 거는 일리아칸 때문에 맞춘 거 아니야 이거?
맞아. 일리아칸 데뷔해야지 오빠.
아브는 이미 지나갔잖아 우리.
아니 우리 합숙 데뷔해야지 오빠.
잠깐 칸형. 칸형 저기 세구빛 이제 몇 장 남았어 혹시?
20장.
어? 20장? 아니 로아 접은 거 아니야? 20장?
아니 어떻게 20장이 남아?
아니 나 오늘 세구비 풀각인데 지금.
거짓말하지 마. 어떻게 20장이 남아? 말도
그니까.
쫀득. 아주 안상 가능하니?
가능해 가능해.
나 그 바닥 장판 한번 보여줄래?
예,
오케이.
뭐야 너무 빠른데? 아니 뭐야? 나 버블도 안 써도.
이거 노멀인가 이거?
와. 와.
나이스. 와 밀리는 거 봐.
아니 나 이거 피면서 맞출까 그냥. 라이플 딜 미쳤네.
밖으로 나가고 밥 뺐으면 터져.
아큐 조심.
와, 이것도 편해졌네.
오우 쉣.
억까 못하네.
높은데? 임팩트.
아, 죄송합니다. 아, 제가.
아니, 이거 힐을 얼마나 돌린 거야?
엔도가 잘해.
근데 엔도가 균형을 지켜준 걸 수도 있어. 지금 쫀득이 잔열인데 좀 무섭거든? <laughs> 균형의 수호자일지도.
엔도 잘해. 쫀득.
설마 2시간 컷 가나?
싹 가능.
될 듯.
아니, 체력이 많긴 하네 하더라도.
나이스. 체력 많긴 해. 아, 갔다. 갔다. 아이고. 아.
쫀득이 커버, 쫀득이 커버.
아유, 고생했다. 고생했다.
뭐 나왔냐?
저밭 하나 먹었네.
어? 근데 쫀득이랑 물질 잔열이다.
내건 깜푸네.
그럼 나는 태생적으로 커버가 안 되는 캐릭이네.
아니, 캐릭터가 아니라 다른 거 같은데.
다들 고생하셨습니다. 저 쉬러 갈게요.
야, 고생했어.
고생해요.